제57회 동학농민혁명기념제가 5월 11일 토요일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전라북도 정읍시 덕천면 동학로 742번지 동학농민혁명기념공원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이날 찬원님이 초대 가수로 출연할 예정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방송 출연하며 얼굴을 알린 트로트 신동. 진또배기라는 노래를 너무나 감칠맛 나고 진국이라 불릴 만큼 시원한 창법으로 노래를 불러 무대를 뒤집었었다. 그가 드디어 정읍으로 옵니다. 이찬원 볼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5월 11일 제57회 동학농민 혁명기념제 축하 공연 이찬원. 벌써부터 정읍 시민분들 기념제 가야겠다 하는 말씀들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위치는 동학농민혁명기념공원입니다. 5월 11일 날 보아요. 안녕.